그리고 제가 다이 고를 때 지금 좀 선, 선호하는 상황이죠. 좀 화면에 타다가 비기 하나 나왔고 회전수가 낮은 상황. 근데 보통 이런 회전수에서 맞았을 경우에는 짧게 안 버립니다, 사람들이. 그래도 몇백 바퀴 돌렸기 때문에 확인을 좀 많이 하고 버리겠죠. 그리고 움직임 없던 다이가 좀 체리가 좀 자주 나오거나 하면은 좀 기대치가 올라갔다고 봐요, 저는. 아까도 체리가 좀 자주 나오다가 불이 들어왔죠. 멈출 때 들어온 게 아니고 저 릴 칠 때 들어오기도 해요, 한 번씩. 이럴 때도 바를 노려서 한번 쳐봅니다. 대개는 안 맞겠지만 그래도 이거 그냥 불 들어와서 치는 거하고 내가 노려서 맞춘 거하고 성취감이 조금이라도 있겠죠. 아, 내가 맞췄구나. 그냥 정신승리입니다. 아무것도 없어요. 슬롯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 같은 경우에는 자그라를 해보는 경우도 괜찮아요. 일단 메오시 연습하기도 좋은 기종이고요. 그리고 일단 복잡한 게 없어요. 이게 룰 자체는 굉장히 심플한 게임이거든요. 이제 그래프를 보기 시작하고 다이 파악을 하기 시작하면 한없이 어려워지겠지만, 이게 당장에 초보가 하기에도 뭐 버튼 잘못 누른다고 페널티가 있는 것도 아니고, 불이 들어오면 뭐 아탈이고 그때 메호씨만 잡, 잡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, 그리고 다른 기종보다 적은 돈으로 노릴 수도 있고요. 지오디 같은 경우에는 치다 보면 좀 탑이 올라가다 보면 진짜 지겹거든요. 뭐 메호씨가 있는 기종도 아니고 아다리가 자주 되는 기종도 아니고 연타가 좋은 기종도 아니고, 그냥 애초에 지오디 게임 많이 받는 거 밖에는 없- 없어서 그게 또 하다 보면 거기서 재미를 느낄 수도 있지만.